십삼월의 월급으로 불리는 연말정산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아끼기 위해서는 꼼꼼하게 따져보고 준비해야 할 사항이 많은데요. 하지만 부동산 관련된 연말정산은 복잡하기도 하고 또 낯선 용어들이 많아 포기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관련 연말정산 꿀팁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꿀팁 하나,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다면 원리금 상환액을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공제, 즉 전세대출을 받았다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공제 요건은 무주택 세대주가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 등을 임차하기 위해 은행 등에서 대출을 받았다면 원리금 상환액의 사십 퍼센트, 연간 한도 삼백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공제 대상 주택에는 주거용 오피스텔도 포함이 됩니다. 임대차 계약서에는 소득공제를 받는 근로자 명의로 작성해야 공제가 가능합니다. 은행 등으로부터 돈을 빌렸을 경우 임대차 계약서상 입주일과 주민등록상 전입일 중 빠른 날로부터 전후 삼 개월 이내 차입해야 하고 임대인 계좌로 직접 입금된 경우에 공제가 가능합니다. 개인에게 차입한 금액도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임대차 계약서상 입주일과 주민등록상 전입일 중 빠른 날로부터 전후 일 개월 이내 차입하고 연 이자율 일 점 이 퍼센트 이상, 총 급여액이 오천만 원 이하 근로자인 경우 가능합니다. 은행 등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다면 홈택스에서 확인할 수 있지만 개인에게 빌렸다면 직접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공제증명 서류는 주택자금 상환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임대차 계약서 사본, 금전소비 대차계약서 사본, 원리금 상환증명 서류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꿀팁 둘, 월세로 살고 있다면 월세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무주택 세대주로 총 급여액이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국민주택 규모 또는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 주택을 임차했을 경우 월세액의 십에서 십이 퍼센트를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공제 한도는 칠백오십만 원이고 공제 가능한 주택에는 주거용 오피스텔과 고시원 등이 포함됩니다. 총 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 공제율은 십이 퍼센트, 공제액은 최대 구십만 원까지입니다. 또 총 급여액이 칠천만 원 이하이면 공제율은 십 퍼센트, 공제 최대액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다만 한 세대에서 월세 세액 공제와 주택자금 관련 소득공제를 동시에 받을 수 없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아울러 임대차 계약서상 주소지와 주민등록표 등본 주소지가 같아야 공제받을 수 있어 전입신고는 필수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거주기간 동안 월세 공제를 신청했다가 자칫 집주인과 사이가 나빠지면 어쩌나 싶어 공제를 받지 않았다면 퇴거 이후 오 년 안에만 경정 신청하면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임대차 계약서 사본, 계좌이체 영수증, 통장 입금증 등 증명서류를 필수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꿀팁 셋, 주택담보대출 받았을 때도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장기주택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액 소득공제, 즉 주택담보대출 이자에 대해서도 소득공제가 가능한데요. 무주택 또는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주가 기준시가 오억 원 이하, 상환기간이 십오 년 이상인 경우 이자 상환액에 대해 백 퍼센트 공제가 가능합니다. 주택마련저축, 즉 청약통장에 납입한 금액도 공제받을 수 있는데요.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가 요건을 충족할 경우 납입금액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배우자와 세대를 분리해 거주하고 있더라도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주택마련저축 공제를 받을 수 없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